네, 구월 일일 메이저리그 열다섯 경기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메이저리그는 아시다시피 언어버 발매가 되는 경기가 몇 경기 안 돼요. 열다섯 경기 중에서 한, 한 서너 경기만 되니까 좀 조합 구성하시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어제 뭐 적중이 되긴 했지만 올킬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 전날도 이제 연승 끊긴 것도 뭐 메이저리그 이제 승패로만 가, 가다 보니까 뭐 연패가 연승이 끊겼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육 연승에서 끊긴 게 메이저리그에서 끊겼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뭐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해축이 좀 더 나은 일정 같거든요. 그래서 음, 잘 참고해서 들어보시고 주간, 아, 진행 중인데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어, 농구끼리 간 거는 하나 들어왔네요. 어, 케이비스타즈하고 그 다음에 덴소 마에는 적중이 됐고요. 어, 그 다음에 나머지, 어, 메인 간 거 좀 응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입하시면 오늘 야간부터 받아보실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메이저리그 언어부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해축이 약간 더 나아 보니까 참고해보세요. 자, 메이저리그 첫 번째 수입전이 한 절반 정도 됩니다. 어, 아시다시피 어, 월요일 새벽 경기는 한 경기 빼고 다 낮 경기고요. 어, 제가 좀 별로다 싶은 경기들이나, 어, 투수전인지 타격전인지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어, 그렇게 보이는 것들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인트하고 신시예요. 그래서 이 경기는 신시가 지금 수입전이고 그래도 홈에서 강한 싱어, 어, 그리고 세인트한테 강했던 싱어라면 물론 팔란테도 지금 <laughs> 신시 하는 꼬라지 보면 공략이 안 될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이거는 연패 신, 싱어 나왔을 때 끊어야 된다고 봐요. 어, 그래서 이거는 어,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뭐 언어보드를 못 가고. 그래서 저는 뭐 점수는 많이 안 날 것 같은데 투수전 양상을 예상을 하는데 이건 신시 승 봅니다. 그래서 그래도, 어, 타이밍상, 아, 싱어 선발대면 그래도 신시가 연패를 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조금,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준주력급 정도 <laughs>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언어버가 없었, 없기 때문에, 어, 승패 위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어, 언어버 발매돼도 이 베트남 애들이 어려운 것만 발매해주거든요. 그래서 신시 승인데 저는 준주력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한마디로 탑쓰리 안에 드는 정도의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신시승, 그 다음 저는 투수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리 간단하게 해드릴 테니까 구독이나 좋아요, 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샌디하고 미네입니다. 이거는 샌디가 오늘 끌려가다가 빅이닝 만들면서 역전을 했고, 다만 내일은 조라이언이라는 미네 에이스가 나오고 샌디는 불펜데이예요. 아, 하지만 이제 조라이언이 최근에 두 경기 좀 안 좋고요. 어떤 낮 경기의 타격 지표도 샌디가 미네보다 좋고 동기부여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거는 그래도 샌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아. 오늘 경기 역전하는 것들을 봤을 땐 그래도 이 경기는 샌디가 어떤 위닝 시리즈를 거둔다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샌디, 어, 역배 쪽으로 보고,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투수전일지 타격전일지 좀 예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샌디 역배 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템파하고, 어, 워싱턴입니다. 음, 이것도 수입전인데 이거는 둘 다 선발에서 맞대결 첫 맞대결이에요. 그래서 예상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근데 낮 경기 타격 지표도 템파가 우위고 선발에서는 저는 둘 다 어디 한쪽으로 쏠린다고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불펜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큰 차이는 없고, 어, 굳이 보면 템파가 조금 더 나을 수 있지만 뭐 가장 차이가 나는 거는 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워싱턴이 연패하는 구간 일 점, 이 점, 일 점, 일 점. 어, 많이 낸 점이 점수가 오 점이거든요. 지금 육 연패, 칠 연패 하는 동안. 근데 저는 낮 경기에도 워싱턴이 워낙 못 치고, 물론 깔만한 선발이긴 해요. 처음 보더라도 막 못 칠만한 선발들이 아니거든요, 둘 다. 아, 근데 이거는 그래도, 어, 어떤 타선의 기대치는 확실히 워싱턴보다 지금 템파한테 있기 때문에 수입전이어도 이거는 템파로 보는 게 맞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뭐 탑쓰리 안에 들 정도의 어떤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거는 템파 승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부가 없어서 코멘트가 길게 할 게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대충 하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피츠하고 보스턴, 어, 이것도 수입전인데 그래도 이거는 보스턴 지올리토 나왔을 때는 보스턴이 수입을 면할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워낙 피츠가 낮에 못 치기도 하고, 물론 보스턴도 지금 시리즈 내내 타선이 뭐 답답해요. 뭐 이 점, 삼 점 뽑고 있고, 어, 연승했던 구간에도 타선이 터져서 연승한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미치 켈러 정도면 보스턴은 어느 정도 공략을 할 만하고요. 그리고 피츠가 오늘 너무 많이 깠기 때문에 내일 지올리토를 신뢰하기보다는 피츠가 원래 못 치던 빠따 흐름, 물론 피츠가 흐름이 좋은 건 맞아요, 최근에. 근데 피츠가 낮에 정말 못 칩니다. 아, 낮 경기 타격 지표가 거의 최하위권이에요, 리그. 그래서 이거는 보스턴이 빠따가 안 터져도 어느 정도 득점만 해준다면, 어, 불펜 방어만 없다면 수입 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거는 보스턴 승 보고, 그 다음에 뭐 똥배나 마인까지 보실 분들은 뭐 마인까지 컨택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스턴 승에 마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밀워키하고 토론토입니다. 아, 이것도 수입전인데 슈어저 우드러프입니다. 우드러프도 복귀하고 좋았다가 최근 두 경기 좀 안 좋아요. 그 다음에 토론토는 슈어저도 슈어저 잘 던지다가 직전 경기 조금 아쉬웠고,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수입전에 그래도 맷 슈어저 정도 카드 나왔다면 토론토를 한번 찔러볼 만은 한데, 어, 어렵습니다. 이것도, 이거는 굳이 보면 토론토 승 볼게요.
이것도 탑쓰리 안에 들 정도로 좋게 보기는 어려운 경기입니다. 그래서 토론토 승만, 어, 수입전이니까 또 슈어저 성님 나왔을 때면 한번 토론토 승 정도는 볼만하다. 아, 저배당도 아니고, 근데 다만, 어, 이거는 좀 어렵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제가 지금 뭐 타격전인지 투수전인지 말씀 안 드리는 거 좀 애매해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스윕전입니다. 시애틀이 아, 계속 일 점 차로 줘요. 역전패, 또 후반에 점수 더 주면서 벌어지고, 그래서 지금 밀러하고 바이비면 둘 다 신뢰할 수가 없는 선발 카드들이 나왔어요. 어, 데이터는 제가 안 적어놨지만 최근에도 안 좋고, 뭐 밀러야 뭐 아시다시피 작년 폼, 작년에 홈에서 좋았지만 올해는 뭐 안 좋았다가 다시 복귀해서도 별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 클블 역배 보는데 타격, 이거 언어버 발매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죠. 그래서 난타전은 예상이 되긴 하는데 이거는, 어, 클블 역배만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밀러 나왔을 때 수입전이라 한번 찔러볼 만하기가 힘들어요. 어, 밀러나 바이비나 둘 다 터질 거라고 저는 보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수입전이니까 한번 시애틀을 찔러볼까 싶기도 하, 해서 제가 찾아봤는데 시애틀이 지금 일, 이 차전 지는 과정을 봤을 땐 저는 손이 안 갑니다. 어, 그래서 데이터상으로는 시애틀을 볼만하긴 해요. 수입전에 낮경기 타격 지표도 시애틀이 우위이기 때문에. 하지만 손은 안 간다. 그래서 이거는 클블 역배 정도만 보고 가볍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이애미하고 메츠예요. 뭐 이것도 지금 마이, 메츠가 오늘 저는 메츠 때문에 올킬을 못했는데 오늘 피터슨이 이렇게 털, 터질 거라고 보진 않았어요. 피터슨이 처음부터 그냥 아예 조기감을 당했죠. 다른 팀도 아니고 마이애미한테. 그래서 같이 빠따가 터졌는데 결국에는 추가 점수를 마이애미가 내고 또 거기다 쐐기 점수까지 나오면서 피티 알론소가 동점 찬스 못 사는 게 좀 아쉬웠고요. 이거는 최근 선발 폼은 샌디 알칸타라가 더 나아요. 센가도 조금 안 좋습니다. 폼이 최근. 그래서 이거는, 어, 최근에 어떤 스가노의 폼을 봤을 땐, 아, 저는 이거는 낮경기 타격 지표도 마이애미가 팀 타율은 우위고 오피에스만 메츠가 우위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메츠가 동기부여도 있고 하지만 최근에 흐름이 나쁜 것도 아니었지만 너무 똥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마이애미 역배 쪽으로, 어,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이애미 역배. 점수는 조금 날 양상으로 타격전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그런 경기라고도 보긴 하는데 어쨌든 마이애미 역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첫 번째 페이지 마지막 양키스하고 화삭입니다. 이거는 제가 뭐 다른 부연 설명할 필요가 없죠. 오늘은 양키스가 힘겹게 이기고 마인까지 연장 가서 해줬는데, 어, 이거는 뭐 어떤 밀워키 잘 나갈 때처럼 양키스는 계속 보는 게 맞지 않나. 물론 페레즈하고 힐이면 선발에서는 화삭이 밀리지가 않아요. 하지만 힐도 복귀하고 나서 최근에 어떤 피칭 내용이 그래도 이닝 소화 안 되지만 괜찮고, 그리고 양키스가 어쨌든 오늘은 점수를 많이 못 냈지만 오늘 같은 경기를 이겼다는 거는 연승을 갈 수 있는데 어떤 발판이라고 봐요. 위기였잖아요, 오늘. 오늘 졌으면 연승이 끊기는 거고, 오늘 경기 내용도 사실, 어, 지-, 저도 이상하지 않았던 경기인데 오늘 같은 위기를 극복을 했다면 수입도 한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수입전인데 지금 빠뜨렸는데 수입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양키스 승에 마헨, 그 다음에 이거는 언오버 발매가 됐는데 다만 점수는 많이 안 낸다. 어쨌든 선발들이 그래도, 어, 실점을 많이 안 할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양키스 승에 마헨의 저득점 쪽으로 양만 보고 첫 번째 페이지 여덟 경기 코멘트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고 있고, 어, 어쨌든 제가 좋아요를 여러분이 약속해드리 하신데, 해드, 뭐 약속, 어, 해주신 것처럼 찍어주신 않았는데 어쨌든 그래도 그냥 저는 오늘 치킨 이벤트도 하고 해축 때, 어, 메이저리그도 언오버 발매 안 되는데 뭐 숨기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양키스, 어, 정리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제가 정리해드리는 게 맞진 않아요. 그래서 어제 같은 건 축구는 대체로 많이 맞췄고, 그 다음에 야구도 똥냄새 나는 거 많이 피했는데 오늘은 보니까 뭐 네이메헌 경기는 전반 오버 퇴근, 가와사키도 전반 오버 퇴근, 뭐 맞춘 것도 있네요. 어, 근데 틀린 것도 좀 있거든요. 어, 센다이도 지고 있고, 뭐 포항도 지고 있고, 대전도 뭐 아직 골이 안 나고 있긴 한데, 어쨌든 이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 조합 참여는 여러분 선택이지만 영상은 꾸준히 좀 봐주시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어쨌든, 어, 첫 번째 페이지 마쳤고요. 코멘트 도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페이지로 갈게요. 어, 평소보다는 영상 시간 길이가 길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막 멘트를 쥐어짤까도 했는데 언어가 없는 게 좀 커요. 어, 두 번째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에인절스하고 휴스턴이에요. 어, 이거는 소리아노 헌터 브라운이고, 아, 이거는 저는 사-, 사실 헌터 브라운도 잘 던지다가 직전 경기 좀 안 좋긴 했는데 그래도 이거는 소리아노가 너무 좋다. 어느새 평자도 지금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휴스턴을 보기가 조금 그렇다. 어, 왜냐면 소리아노 카드 나왔을 때 에인절스가 사고 많이 쳤거든요. 당연히 최근 흐름은 에인절스가 더 좋은 건 맞는데 낮경기 타격 지표도 휴스턴이 낮고 브라운 카드면 당연히 이거는 뭐 휴스턴이 유리한 건 맞지만 소리아노 자체가 육에서 칠 이닝 제 역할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휴스턴의 저배당의 메리트는 아까 매치처럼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에인절스 역배. 그래서 이거는 좀 투수전으로 가지 않을까. 시리즈 내내 이거 점수가 많이 안 나고 있는데 뭐 이 마지막 경기도 점수는 많이 안 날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언어부는 발매가 안 됐으니까 에인절스 역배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트하고 캔자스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물 한 모금 마실게요. 어, 삑사리가 나네요.
이거는 뭐 스쿠발 나왔으면 디티로 보는 게 맞는데, 직전 경기 제가 디트 애슬레틱스한테 오버 가서 먹기도 했고, 스쿠발이 두 경기 연속 부진한다고 보기는 어렵고, 이번 시즌 첫 마-, 어, 그랜드슬램도 쳐맞았잖아요. 그래서 캔자스가 뭐 디트한테 강한 것도 아니고, 어, 그 다음에 스쿠발한테 야-, 약했기 때문에 디티로 보는 건 맞지만, 다만 이 경기는 와카, 홈에서의 와카, 디트의 최근 폼이라면 사고가 나도 이상하진 않아요. 디트 승은 보는데 이것도 좀 준 명품 투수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 첫 번째 페이지 아홉, 휴스턴 에인절스 경기, 이 경기 모두 다 탑 쓰리 안에 들 정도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컵스하고 콜로 스윕전이죠. 이거는 이제 컵스 마인 가신 분들 아마 좀 화가 많이 나셨을 거예요. 오바랑. 왜냐면 잔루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맷 보이드하고 고든인데, 뭐 맷 보이드는 쿠어스 처음 만나지만 좌완이기 때문에 콜로가 그래도 점수 내는데 한계가 있을 거고요. 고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피칭 내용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컵스를 한번 만나서 사 점 이 이닝 이십 점 안 좋았지만 최근에 강팀들 상대로 어떤 피칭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한 세 경기, 네 경기 피칭 내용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만 상대가 맷 보이드가 아니었으면 저는 한번 콜로 역배를 도전해 봤을 텐데, 그래도 맷 보이드 나왔다면 이거는 그래도 컵스 승의 마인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그래서 이거는 컵스 승의 마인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두 번째, 에, 지금 어쨌든 주력 육 연승 이후에 삼 연승 달리고 있고요. 어, 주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농구 조합은 제가 한 조합 나간 거는 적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왜냐면 지금 케이비가 삼 쿼터인데 삼십 점 차면 거의 뭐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중배당도 오릭스만 이기면 또 들어오고, 그래서 메인이 지금 조금 한 폴은 통과했는데 오바, 엔씨 오바 나머지 좀 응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합 참여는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오늘 야간부터, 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텍사스하고 애슬레틱스입니다. 이것도 스윕전이에요. 근데 이거는 디그롬 긴이면 디그롬을 좋게 봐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텍사스 승을 보는데 스윕전이어도 많은 전-, 투수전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낮에 텍사스도 더럽게 못 쳐요. 그러니까 대체로 못 칩니다. 한 열 번 정도의 어떤 낮 경기가 있으면 한 일곱, 여덟 경기가 빠딱 완전 식어요. 상대 선발이 어떻든 저떻든. 그래서 긴 상대로 뜬금으로 못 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애슬레틱스가 지금 너무 답이 없어요. 어, 그래서 경기력이나 이런 게, 왜 제가 일 차전에 애슬레틱스 가, 가서, 가, 가, 가기도 했고, 근데 일 차전 보고 제가 바로 손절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텍사스가 이기긴 한다. 근데, 어, 디그롬이 타선 지원을 많이 안 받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볼티하고 샘프입니다. 이거는 오늘 볼티가 그래도 선발에서, 어, 앞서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선발에 로저스의 호투에 힘입어서 승리를 했는데 이거는 조금 어려워요. 승패는. 그래도 이거는 언어로 발매를 해줬네요. 스가노 벌랜더면 투수전만 보시는 게 나아 보여요. 승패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팔 점 오 저득점만 보시는 게 낫다. 어쨌든 낮에, 어, 볼티가 잘 치거든요. 샘프는 못 치고. 그 다음에 벌랜더 성님 상대로라면 그래도 볼, 볼티도 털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스가노 처음 만나면 샘프도 괜찮았던 흐름이 오늘 꺾였던 게 연속으로 빠따가 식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투수전만, 어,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네 번째 에리하고 다저스. 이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가시는 거예요. 다마 옵을 보는데 데이터는 당연히 원정 파드트에 또 야마모토면 수입전이면 다저스를 보는 게 맞는데 시리즈 내내 하는 거 보면은 손이 안 가요. 저도 일 차전 다저스 갔다가 어제는 안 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마업인데 여러분이 알아서 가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어, 제가 뭐 좋아 보인다 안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알아서 가실 분들은 뭐 다마 가시거나 아니면 안 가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따로 데이터는 다저스가 타이밍상 이기겠죠. 수입전이고 뭐 야마모토의 원정 파드트면. 근데 파드트가 생각보다 다저스한테 약하진 않아요. 어, 그래서 그 정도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게 저득점 이것도 탑쓰리 안에 들만한 경기는 아니고요. 텍사스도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마지막 Sunday Night Baseball 애틀하고 필라입니다. 아, 이것도 이제 시리즈 사 차전의 수입전이고 루자르도하고 월드랩이면 최근에 월드랩의 피칭 생각해 봤을 땐 이거는 한번 애틀을 찔러볼 만하다고 봐요. 역배. 왜냐면 지금 삼, 이, 삼 차전 다 일 점 차로 이겼기 때문에 불펜 필스, 필라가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안 된다 싶으면 이 경기를 좀 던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냥, 어, 애틀 역배 한번 찔러볼 만하지 않나. 그리고 팔 점 오 저득점. 어, 왜냐면 시리즈 사 차전 수입은 잘 나오지도 않고 월드랩의 최근 피칭이고 지금 계속 뱅뱅으로 하-, 어, 두 게임 앞선 두 게임 펼쳤다면 한 번쯤은 필라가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만 탑쓰리 안에 들, 들 정도는 아니고요. 어쨌든 뭐 별로다 하는 것들 다 짚어드렸어요. 그럼, 그러면 나머지에서 여러분이 잘 골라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간 경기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해축 메이저리그까지 모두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